달림승려님?
Never give up.
이거 프로포폴인가요?
3, 2, 1. 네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정말 감사합니다. 지금 사진 굉장히 많이 찍어주셨는데 이 사진들이 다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개인 소장만 하지 마시고 각종 SNS에 많이 업로드 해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끝으로 오늘 공연 끝난 뒤 배우들과 함께 사진 찍을 수 있는 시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사진 찍으실 분들은 잠시 자리에 앉아 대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남은 2024년도 운빨 가득한 한 해 되시고요. 저희가 준비한 무대는 여기까지입니다. 그럼 지금까지 연극 운빨로맨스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2024년도 운빨 가득한 한 해 되시고요. 저희가 준비한 무대는 여기까지입니다. 그럼 지금까지 연극 운빨로맨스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